우리 동시에 열어보자. 우와, 둘 다 맛있어 보여. 잠깐, 그런데 왜 난 흰색 아이스크림이지? 몰라. 하지만 난 멋진 지구사탕이야. 할 수 없지. 그냥 아이스크림을 먹어야지. 적어도 냄새는 좋네. 못하겠어. 이 아이스크림은 먹을 수가 없어. 자, 여기 방법이 있어. 분홍색 선글라스를 쓰면 도움이 될 거야. 맞아! 아이스크림이 이제 분홍색이야. 음, 이거 정말 맛있겠다. 이제 분홍색이니까 먹어도 돼. 내 지구를 개봉할 차례야. 아주 말랑말랑해. 맛도 아주 좋고. 잠깐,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아야! 내가 거인이 됐어! 우와, 여기서 보니까 다 보이네? 어, 그냥 집에 갔나 봐. 놀라워! 지구 위에 설 수 있을 만큼 커졌어! 이번엔 내가 먼저 열게. 우! 이거 봐! 예쁘다! 돌돌 말린 캔디야. 한 입 먹어봐야지. 완전히 다 펴야겠어. 어, 와, 이거 정말 길다. 그치? 그럼 나는 다른 쪽부터 먹어야지. 이거 끝이 없네. 야, 뭐 하는 거야? 그 정도면 충분해. 미안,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랬어. 정말 맛있다. 우, 캔디 립스틱. 과일 향이야. 우와, 이거 맛도 정말 좋아. 냄새는 확실히 좋네. 아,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발라줄게. 어, 그래. 자, 발라. 무슨 일인지 전혀 눈치채지 못할 거야. 식용색소만 조금 있으면 돼. 아차, 증거를 숨겨야지. 좋아, 바로 이거야.
히히, 이거 효과 만점이야. 음, 더 멋지게 만들어야겠어. 식용색소를 조금만 더 쓰는 거야. 빨간색은 입술 주변에 발라야지. 그러고 나서 파란색을 바르는 거야. 정말 웃긴다. 자, 다 됐어. 야, 일어나. 우와, 깜빡 잠이 들었나 봐. 네 모습을 보면 기절초풍할 거야. 어? 이게 뭐야? 정말 마음에 들어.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정말 고마워. 어느 것을 먹을까요? 응, 알겠어. 이거 눈요기 좀 해보라고. 그리고 내 건? 와, 이번 게 제일 좋은 거야. 푹 찍어 먹기에 완벽해. 꽤 맛있어 보이는데? 이걸 한 단계 더 높여볼까? 한 번에 네 개를 떠먹어볼 거야. 좋았어. 음! 부드럽고 달아. 멈출 수가 없어. 휴, 더는 못 먹겠어. 휴. 넌 그렇겠지. 손가락당 베리 하나씩 주세요. 작은 외계인 손 같아. 최대한 많이 묻히고 싶다. 그리고 하나씩 먹는 거지. 음, 이거 아주 맛있네. 너 아직도 많이 남았네? 이것들을 합친다면 어떨까? 나쁘지 않겠지, 그치? 한번 해보자. 음, 너무 맛있어. 음, 웬디? 너 피부가 알레르기인가 봐. 너가 그걸 믿다니. 그냥 요거트야. 와, 이거 원래 움직이는 거야? 동물이거나 그런 거면 어떡해. 와, 이거 큰 알이야? 이런 건 처음 보는데? 멋지다. 이 멋진 컬러풀한 층 좀 봐. 보기에도 좋고. 그리고 냄새도? 미래도 까먹으면 안 되지. 먹어봐. 이거 들려? 이거 부셔서 열어봐. 야! 우와! 안에 알이 엄청 많아. 맛있게 먹자. 음, 너무 맛있어. 너도 이거 한번 먹어봐야 해. 잘 먹을게.
이번에도 너 먼저 열어봐. 우와, 작은 선풍기야. 좋았어. 정말 멋져. <laughs> 그리고 재밌다. 안에 어떤 사탕이 들어있는지 볼까? 오, 작은 별 모양 사탕이 잔뜩 들어있어. 너무 작고 귀여워. 어, 정말 완벽해. 오독오독. 그리고 달콤해. 어쩌면 나도 같은 걸 거야. 세상에, 내 선풍기는 헬로키티야. 이 안에는 어떤 사탕이 들어있을지 궁금해. 우와, 정말 많이 들었네. 작은 조약돌 같아. 음, 달콤 쌉싸름한 맛이야. 야, 이것 좀 봐. 선풍기가 작동해. 정말 멋지다. 시원해. 봐, 내 거는 손잡이를 돌리면 돌아가. 귀여워. 이걸로 재미있는 걸 해보자. 우리 선풍기를 이용해서 멋진 사진을 찍어보는 거야. 좋아, 계획한 대로 머리카락을 날려주고 있어. 사진 더 잘 받는 쪽으로 찍어줘. 둘 다 선풍기를 같이 돌려보면 어떨까? 그건 정말 나쁜 생각이었어. 어휴, 대단했어. 얼른 여기서 나가자. 아휴, 여기 너무 더워. 안 돼, 내 음료수도 다 마셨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얼른 열어보자. 어머나 세상에, 좋았어. 차가운 음료수. 바로 우리한테 필요한 거야. 너무 시원하다. 난 빨대로 마실 거야. 음, 맛 정말 좋다. 아직 조금 더 남았어. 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음, 아직도 목마른데. 우, 제 거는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네. 내 빨대가 아주 길어서 다행이야. 오, 움직인다. 기다려야겠어. 조금만 더. 어휴, 생각보다 어렵네. 좋아, 병 안에 들어갔어. 얼른 마셔야겠어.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음료수 도둑! 그거 당장 멈춰! 그만해! 거의 다 마셨잖아! 조금만 더 가까이! 넌 정말 못 말려! 알았어. 치사해.